제대로 붙어봐! 좋았어!
방금 그걸 싸움이라고 한 거야?
장난해? 이제 그만 좀 하지. 사용할 수 없어.
이제 제대로 밟아주자고.
그래, 좋아.
시스템 가동.
자, 가자!
우릴 잡을 순 없어.
나만 믿어, 친구.
가자.
쿼드라!
이대로 계속 하자고. 좋아, 가자.
멈춰. 어? 어,
나만 믿어.
좋은데.
그래, 좋아. 아주 박살을 내버리자고.
그래, 좋아, 가자!
피닉스, 잘해보자고.